태풍레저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우리 사장님 몇 마리 잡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죠? 사장님 잠깐만 좀 들어주십시오. 자, 우리 사장님 지금 현재 잡은 게 한 여덟, 아홉 마리 정도 됩니다. 예, 아홉, 한 아홉, 아홉, 열 마리쯤 되겠습니다.
참돔은 나중에 입항해서 방생할 예정입니다.
에어를, 어, 아, 예. 그래갖고 에어를 잘 빼가지고 고기가 아주 예, 생동감이 있습니다. 열심히 지금 하고 계시고요. 오늘 보시니까 통큰 낚시에서 태풍레저 전용 밑밥 다 보시죠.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옥수수하고 크릴하고 동시에 쓰고 계시는데 어느 쪽에 많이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느 쪽에 많이 나왔습니까, 사장님? 옥수수?
홍모씨가 제일 나와요.
홍무시? 아, 오늘 홍무시까지 쓰셨네. 오늘 완전히 복합제로 사장님 썼습니다. 근데 낚시 정말 열심히 잘 하십니다. 저 앞에 계시는 우리 저 십이 호배입니까? 십삼 호배입니까? 저 커플 두 분, 두 쌍 커플. 저분들은 벌써 뭐 열일곱 마리 이렇게 잡아 놓으셨고요. 오늘 뭐 한 두 시간 남았는데 그때까지 한번 많이 잡을 것 같습니다. 태풍레저입니다.